S클래스 풀체인지 유출 사진 기억하시나요? 온라인에 퍼지자마자 나왔던 말이 말리부다, 케이 쓰리 같아, 케이 나인 아니냐, 따라할 게 없어서 현대차를 따라하냐 말이 많았어요. 유출 사진 때부터 공식 사진, 그리고 최근 국내 도로에서 포착되고 있는 사진을 보며 네티즌들이 하나같이 이번 S클래스는 망했다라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최근 판매 가격과 사양이 공개되면서 무조건 망한다던 부정적인 반응의 판도가 뒤집어지고 있습니다. 최첨단 기술이 들어감과 동시에 가격까지 공개되면서 일각에선 한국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제네시스도 긴장해야 할 것 같아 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극명하던 디자인 호불호를 최첨단 사양과 가격이 뒤집어버린 것인데요. 신형 S클래스에 들어가는 사양이 실로 어마어마합니다. Rear axle steering, 네 바퀴를 개별로 조절 가능한 e-Active Body Control 시스템, 전세계 최초 뒷좌석 에어백, 레벨 쓰리 수준 반자율 주행 기술 등이 대표적이고, 실내는 이미 보신 것처럼 대형 디스플레이로 도배가 되었고요. 이외에도 이 세대 엠비유엑스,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부메스터 포디 서라운드 시스템, 공명 투과 기능 등 최첨단 기술이 탑재되면서 전세계 회장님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사양들이 들어간다니 가격이 걱정되지 않을 수 없죠. 아쉽게도 아직 국내 가격이 공개되지 않아서 독일 현지 가격과 기존 S클래스의 가격 등을 근거로 신형 S클래스의 국내 출시 가격을 예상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신형 S클래스는 현재 독일 현지에서만 판매 중입니다. 북미를 포함한 아시아 시장은 이르면 내년 상반기에 출시될 예정인데요. 독일 현지에서는 에스 삼오공 디, 에스 삼오공 디 포매틱, 에스 사백 디 포매틱 등 디젤 라인업 삼 종과 에스 사오공 포매틱, 에스 오백 포매틱 등 가솔린 라인업 이 종이 판매 중입니다. 향후 에스 오팔공 포매틱, 에이엠지 모델 등 라인업을 더욱 늘려나갈 예정이고요. 독일 현지의 트림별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부터 일억 육천삼백만 원 수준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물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표는 기본 가격일 뿐 옵션을 넣으면 가격이 확 올라버리는데요. 국내 운전자들이 선호하는 열선 스티어링 휠, 앞좌석 열선 시트, 충돌 감지 및 도난 방지를 위한 경보 시스템만 추가해도 이백만 원 정도가 올라버립니다. 원격 주차 기능과 surround view 카메라가 묶여있는 주차 패키지는 약 이백사십오만 원, 뒷좌석 전동 커튼이 포함되어 있는 자외선 차단 패키지는 약 백칠십만 원, 나파 가죽을 비롯한 인테리어 트림을 추가할 때도 역시 비용을 더 내야 합니다. 현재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에스 삼오공 디 포매틱의 경우 독일 기본 가격은 일억 삼천사백사십일만 원, 국내에서 일억 삼천사백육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두 가지 옵션으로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하는데요. 국내 소비자들 사이에서 의외로 인기가 좋은 일명 염가 트림의 경우 일억 이천만 원 선, 어느 정도 옵션을 장착한 에스 삼오공 디라면 일억 오천만 원 선으로 책정되지 않을까 합니다.
한국이 워낙 벤츠가 많이 판매되는 시장이다 보니 다양한 트림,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다양한 옵션 사양을 기본으로 장착하여 들어와야 하고, 그렇다면 당연히 기본 가격에서 상승하는 폭이 클 겁니다. 독일 현지 가격 기준으로도 옵션을 여러 개 넣다 보면 일억 육천만 원을 훌쩍 넘어버리니 합리적인 선에서 타협하려면 자잘한 옵션을 빼더라도 일억 오천만 원 내외가 적절할 것으로 보이네요. 에스 오백 포매틱의 경우 옵션을 모두 선택하면 독일 현지 가격 기준으로 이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전체적으로 현행 모델과 가격 범위 자체가 큰 폭으로 바뀌지 않아서 어느 정도 선으로 경쟁력을 가져갈지 귀추가 주목되네요. S클래스의 가격과 사양이 공개되자 국내 네티즌들의 반응도 다양하게 나뉘었습니다. 디자인에 대해선 여전히 최근의 패밀리 룩을 그대로 따라간 것이 의문이다. 원래 벤츠 디자인은 S클래스에서 시작되는 건데 왜 역행한 것이냐라며 의문을 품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판매량만큼은 이번에도 대박날 것이다 라는 반응이 많았는데요. 벤츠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신형 S클래스가 내년 한국에 출시될 것이라는 소문을 들은 고객들이 벌써 사전계약금을 걸고 예약하는 경우가 많다라며 강남권 벤츠 고객층들은 이미 대부분 S클래스 사전계약을 마쳤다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지금 사전계약을 하지 않으면 일 년 넘게 기다려야 하는 수준이라고 하는데 디자인 때문에 S클래스가 안 팔릴 일은 거의 없어 보이네요. 신형 S클래스 풀체인지, 여전히 네티즌들 사이에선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 있는데요. 신형 S클래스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나눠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토포스트 이슈플러스였습니다.